연호 아빠 티비.
우리는 울릉도를 가기 위해 울릉크루즈를 선택했다. 근데 선택한 건 맞지만 선택권이 다양하진 않았다. 일단 크루즈로 같이 유명한 선플라워 크루즈가 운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.
울진 후포에서 출발하는 울릉 썬플라워 크루즈호가 취항 삼 년 만에 중단 사태를 맞았습니다. 당장은 구월 한 달간 휴항한다지만 언제 재개할지 불투명합니다. 그동안 승객 확보에 주력해왔지만 삼 년간 누적 적자가 이백억 원이 넘어서면서 한계에 봉착해 내린 결정입니다.
몇 달 전까지만 해도 울릉도를 검색해보면 많은 관광객으로 북적이는 모습들만 보였는데 이젠 울릉도에 대한 대중들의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.
그 신호탄이 바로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비계 삼겹살 사태였죠. 큰맘 먹고 울릉도까지 와서 일 인분에 만 오천 원, 적지 않은 돈을 내고 삼겹살을 시켰습니다. 그런데 나온 건 고기 반 비계 반도 아니고 허연 비계가 팔십 퍼센트는 넘어 보이는 고기 덩어리였던 거죠. 또 다른 유튜버는 택시를 탔다가 황당한 일을 겪습니다. 내비게이션에 나온 길이 아닌 정반대 방향으로 빙빙 돌아서 예상 요금을 훌쩍 뛰어넘는 금액을 받아낸 겁니다.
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퇴짜를 맞았습니다.
식사 돼요? 저 한 명인데.
심지어 두 명이어도 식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기본 사 이상은 받아야, 그러니까 한 명, 두 명하고 다 뺐잖아요.
이 인도 안 돼요?
안 받아요.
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울릉도. 우린 이제 그곳으로 출발한다. 표 아직 안 받았지?
안 표, 네가 저거 해야지.
신분증 다 줘봐.
아빠 가족 그거 저거. 아니, 어떻게?
아, 저, 어, 처음 봐? 아, 나만 본 거야, 아까?
실제로 본 거는 처음이지.
아, 나만 봤구나.
봤는데 가까이서
아,
몇 층이야?
몇 층이야? 이거 차 아니에요?
아, 못하네.
다음에 타자.
나 팔백 문 열어놓고 있을게.
어, 팔 층이야?
팔천삼백이 호. 다 칠 층이었어. 팔 층입니다. 팔 층, 팔 층. 어... 맨 끝방이네. 팔천삼백이 호는? 팔천삼백이 호. 여기구나.
크기가 어마어마한 이 대형 여객선의 길이는 백칠십 미터. 선박 내 층수만 아홉 개이고 무게는 무려 이만 톤에 육박합니다.
룸의 종류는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다. 우리가 선택한 곳은 이곳 사 인실이다. 사 인실도 이렇게 화장실이 구성되어 있고 샤워시설도 갖춰 있다.
선상에서 또 맥주 하나 팔아주고 해야지.
알았어.
가.
근데 열쇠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봐봐.
그러니까.
그러니까 그거 오 층 가서 물어볼게요.
응.
이제 뭐 저거 뭐 이걸 모르면 찾아오기가 힘들다.
팔 공 삼.
팔삼공이.
팔삼공이.
아, 이거 계단으로 가 내려가는 건.
아, 계단으로?
예, 예.
아, 구경하게?
칠 층은 객실이니까 육 층까지 내려가야지 뭐. 그리고 열 시 공연 아니야?
맞아. 지금 몇 시인데?
지금 아홉 시 이십 분에 탔으니까 사십 분 됐겠네.
벌써 열 시 다 되겠네?
오십 분이요.
몇 층이야 거기는?
거기 육 층, 아까 오 층 배.
오 층인가?
까가지고 갈까?
팔천삼백이 호인데 저희 가족끼리 쓰는데 키 좀 받을 수 있나요?
열쇠 하선하실 때 반납 부탁드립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아빠! 두고 오실 거면 줘요. 두고 오실 거면. 키 받았어. 이따 넣을 거예요?
그러면 이건 내 거는 두고 와. 너 잠글 거야? 가서?
나, 나 두고 올 거야.
그러면은 이 지갑만 빼고 이 저거 해.
아빠 안 두고 올 거예요? 고모는 키 받았는데.
그냥 나는
다 둘러봤어요?
어, 근데 거기가 제일 나아. 거기서 저기 대공연장에서 노래 들으면서 오뎅이 만 오천 원이야, 일곱 개.
어디? 네.
그거에다 소주 한 병 마시자.
어.
제일 나아. 포차는 어, 어, 여기, 어, 여기.
오 층이에요, 오 층? 와. 저기 창가 있는 데가 낫지 않아? 창가 있는데? 나가요, 나가. 사진 찍어주게. 예. 어둠 어둠하구만. 차는 어떻게 돼요? 차 하역장에 오래요. 여기? 뒤편이죠, 하역장. 거기 세워놓는다고 사람들이 빼서. 연호 아빠 티비, 연호 아빠 티비, 연호 아빠 티비.
연호 아빠 티비.